오늘의 사연. 새까만 사내 아이. 작년 여름 이야기다. 그날 밤은 친구들이랑 회식을 해서 꽤 귀가가 늦어졌던 터였다. 막차도 놓치는 바람에 이대로 날샐 때까지 마시자는 얘기가 나왔다. 하지만 나는 당장 다음날 일용직을 뛰어야 했기에 혼자 돌아가기로 했다. 우리 집은 신주쿠에서 그리 멀지 않아. 택시를 타고 역에 내리면 금방이다. 하지만 걸어서 못 갈 거리도 아니고 술도 깰 겸 천천히 걸어 돌아가기로 했다. 어두운 밤길을 혼자 걸었다. 떠들썩한 번화가를 지나 주택가로 들어섰다. 기분 좋은 밤바람을 느끼며 걷고 있는데 갑자기 어둠 속에서 뭐가 툭 튀어나왔다.
마중 나왔습니다.
초등학교 저학년쯤 되어 보이는 온몸이 새까만 사내 아이였다. 내가 뭐? 라고 말하며 당황해하고 있자니 사내 아이는 내 얼굴을 지그시 응시했다. 그리고는
아, 미안해요. 잘못 봤습니다.
라고 말하더니 횡하니 달려가 버렸다. 뭐였지 저건? 시간은 새벽 두 시를 넘은 터였다. 이런 한밤중에 어린아이가 혼자 밖에서 돌아다니다니 어떻게 생각해도 이상한 일이었다. 의심스럽게 생각했지만 그날은 어쨌거나 무사히 집에 돌아왔다. 그때까지 안 자고 있던 동생에게 이야기를 해줬더니
그거 저승사자 아닐까? 안 끌려가서 다행이네, 형.
이라며 웃어댔다. 나도 그러게 말이다 라고 대답하며 웃어넘겼다. 며칠 뒤 이웃에서 부고가 날아왔다. 죽은 건 나와 같은 나이의 여성이었다. 원인 불명의 돌연사라고 했다. 그 여자의 집은 그날 밤 새까만 사내 아이가 달려간 쪽에 있다. 단순한 우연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 사내 아이가 진짜 저승사자라면, 만약 그날 밤 내가 오해받은 채 그대로 끌려갔더라면 어떻게 됐을지 생각하면 등골이 오싹해진다.